네, 안녕하세요. DS1TUB입니다. 제가 업무가 좀 바빠서 영상을 빨리빨리 업로드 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구독자님 제품에 대한 리뷰 제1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현재 서로 다른 구독자님이 두 가지의 리그를 보내주셔가지고요. 제가 1탄과 2탄이 현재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준비한 거는 FTM 6000에 대해서 간략하게 리뷰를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FTM 6000, YAESU에서 나온 FTM 6000 UV 차량용 무전기고요. 네, 정격 출력 50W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델이 FTM 6000R China. 이 제품이 YAESU 정품은 맞는데요. 중국 현지에서 구입을 하신 거더라고요. 이 제품이 중국에서 구입한 제품인데 6000R 미국 모델하고 동일한 제품입니다. 미국 모델하고 동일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6000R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과 스펙이 동일하기 때문에 주파수 레인지가 국내 환경보다는 좀 많이 넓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준공 검사를 받으시기 전에 주파수 묶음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급한 대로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제품이니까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는 송신과 수신을 하지 않고 제품의 언박싱과 구성품, 그 다음에 간략한 메뉴 정도 확인하는 걸로 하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일단 구독자님이 리뷰 요청으로 보내주신 제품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받았고요. 소중하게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FTM 6000이고요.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박스가 상당히 날카로워요. 네, 이게 그래서 이런 박스를 개봉하실 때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유, 박스가 안 나와. 아유. 자, 박스를 오픈을 했습니다. 제가. 자, 오픈을 했더니 제일 처음에 올라오는 매뉴얼이 여기 보입니다. FTM 6000R 했는데 중국어 버전이죠. 중국어로만 지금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중국어로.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설명서에 밴드에 대한 설명서가 나와 있어요. 밴드. 여기 보시면 밴드 보이시죠?
네, 국내 환경보다 좀 넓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광대역 주파수 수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airband도 수신이 가능합니다. VHF는 137에서 174 주파수 범위가 좀 넓게 설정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UHF도 400에서 480. 제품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면 컨트롤 유닛이 이렇게 있죠. 전면 컨트롤 유닛이 여기 있고요. USB 미니 A 타입인데 펌웨어 업데이트용 데이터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전면에 숫자 키패드가 달려있는 DTMF, 주먹 마이크를 사용을 합니다. 이 제품은 SSM-85D라고 그래가지고 기존에 있는 제품보다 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네, 요 하얀 신형 주먹 마이크. 전면 패널을 이렇게 해서 거치할 수 있는 브라켓, 네, 이렇게 있습니다. 주먹 마이크 거치대, 예비 휴즈, 네, 예비 휴즈 2개, 차에 장착을 하기 위한 볼트 및 너트, 전면 패널과 무전기 본체를 이격시켜서 장착하실 때 필요한 연장 케이블, 전원 케이블이 이렇게 있습니다. 전원 케이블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구성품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T 커넥터, 일반 차량용에서 많이 쓰는 T 커넥터, 플러스 마이너스 선에 가끔 휴즈가 이렇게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먹 마이크 거치대예요. 주먹 마이크 거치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 거치를 해서 이렇게. 네. 이 제품은 뭐냐면은 컨트롤러, 유닛, 전면 유닛을 장착을 해서 차의 대시보드나 뭐 어디 특정한 공간에 거치를 할 때 거치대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치를 해서 평평한 곳에다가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하면 제품이 되겠습니다. 뭐 굳이 이런 것까지는 보여드릴 필요는 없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실까봐 해서 내가 보여드렸습니다. 네, 일단 본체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치대가 기존의 스크류 방식으로 해서 고정을 했던 거치대가 이제는 이 제품 원터치로 됩니다. 여기 보이시면 요 레버, 네, 요 레버를 올리시고 내리시고 해서 슬라이드 방식으로 이렇게 빠지게 되겠죠. 요 거치대를 무전기 고정하고자 하시는 부분, 예를 들어서 차에다가 장착하실 때는 보통 운전석이나 보조석 밑에다가 장착을 많이 하셔요. 이 본체 같은 경우는. 또한 제 차 같은 경우는 차 배터리가 트렁크의 공간에 적재되어 있기 때문에 배터리와 가까운 쪽에 트렁크 쪽, 그 배터리 근처에다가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옵션 여기 구성품 중에 있던 연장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를 튼튼하게 고정을 하시는 거죠. 네, 구성품에 있던 이 볼트와 너트를 통해서 고정을 튼튼하게 하시고 나서 무전기를 슬라이드 방식으로 결합해서 딸깍, 하시면 돼요. 그러면 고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딱 튼튼하게 고정이 되죠. 기존의 제품들은 이렇게 고정해 놓고 뭐 리그를 잠깐 무슨 분리를 해야 되고 할 때는 옆에 스크류 나사를 두 개를 풀러서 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원터치 레버를 통해서 쉽게 본체를 탈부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원터치 방식의 슬라이드 거치대, 요게 기존 제품과 좀 차별성을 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겠고요. 뒤쪽에는 쿨링 팬이 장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안테나 연결하는 단자, M-타입, M 커넥터 단자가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데이터 통신 케이블, 데이터 통신 케이블 커넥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외부 스피커를 연결하는 단자. 요 위에 스마트 출력의 스피커가 내장이 돼 있긴 하지만 차에서는 이 제품을 트렁크 공간이나 아니면은 운전석과 거리가 좀 떨어진 공간, 혹은 운전석 밑에 장착을 했을 때 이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음량이 잘 들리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다가 차량용 무전기를 설치할 때는 외부 스피커를 하나 별도 구매하셔서 운전자와 가까운 위치, 뭐 기어봉 주변이라든지 대시보드 어디다가 장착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소리가 훨씬 더 깨끗하고 정확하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외부 스피커를 장착을 하셔서 사용합니다. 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별매품인 블루투스 유닛 SSM BT10, SSM BT10이라는 블루투스 유닛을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블루투스로 음성을 듣거나 블루투스 헤드셋을 통해서 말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FT3나 FT5 같은 소형 무전기 블루투스 유닛이 내장이 돼 있어요. 근데 요거는 블루투스 유닛이 별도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 커넥터 연결하는 단자가 있고요. 네, 8핀 단자, 8핀 단자, 그 다음에 마이크 연결하는 단자, 6핀 단자, 네, 여기 있습니다. 6핀 단자. 네, 요거를 여기다 연결을 이렇게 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컨트롤러는 아까 보셨다시피 연장 케이블 통해서 연결하셔도 되고요. 본체에 있는 게 8핀 컨트롤러, 네, 8핀 컨트롤러 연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펌웨어 업데이트에 사용하시는 USB A 타입의 USB 포트가 있고요. 아까 구성품에서 보여드린 제품, 그걸 통해서 PC와 연결하셔서 펌웨어를 업데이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러에 대해서 잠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 볼륨 다이얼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주파수를 변경하거나 메뉴를 이동할 때 쓰는 다이얼, command 다이얼이 있겠고요. 전원 스위치가 여기 있겠죠. 전원 스위치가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SQL, back, 그 다음에 F, function 메뉴, F1, 특별한 메모리를 저장하기 위한 F1 메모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밴드와 GP, GRP 선택하시는 게 있고, VFO 모드와 메모리를 선택하는 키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PMG 파워 출력하는, 파워 출력하는 기타 전면에 스위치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을 보셨다시피 이 제품은 상당히 요 메뉴 구성도 깔끔하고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이 제품 역시 차에서 사용하는 모빌 장비의 특성에 맞게 운전 중에 컨트롤 패널이 굉장히 복잡하거나 현란하고 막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시인성을 갖고 있으면은 운전하시다가 사고를 날 수가 있어요. 물론 무전기를 교신하실 때는 안전한 곳에 운행을 멈추신 상태에서 무전기 교신을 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을 드립니다. 신형 주먹 마이크, SSM-85D 신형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신형 마이크 SSM-85D DTMF고요. 한 손에 딱 들어오는 굉장히 컴팩트하고 그립감이 상당히 좋은 마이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채널을 변경할 때 쓰시는 up down 버튼이 상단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주먹 마이크에 없던 mute, 음소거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mute 키가 있는 게 저는 이 주먹 마이크가 가장 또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DTMF 키가 있기 때문에 운행 중에 주먹 마이크 하나만을 통해서 주파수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A, B, 그 다음에 function을 넣을 수가 있고요. 메모리, 메모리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역시 PTT 스위치가 옆에 이렇게 있죠. 커넥터는 일반 6핀 커넥터, 데이터 케이블 6핀 커넥터고요. 뭐 전화선하고 약간 인터넷선하고 약간 비슷하죠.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 마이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마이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선을 이런 식으로 밑으로 빼게 돼 있어요. 8핀. 8핀 이렇게 되겠죠? 되고요. 선이, 주먹 마이크 선이 요 밑으로 약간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왼쪽으로 먼저 끼시고 오른쪽에 딸깍.
오른쪽에 버튼이 있어서 이 전면 패널을 분리하는 전면 패널이 오른쪽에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 패널을 장착하실 때는 왼쪽에 먼저 왼쪽 홈에, 왼쪽 홈에 먼저 거시고요. 왼쪽 홈에 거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끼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일단 무전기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용 무전기인 경우에는 12V 차량용 배터리를 통해서 전원을 공급받는데요. 가정집에서 혹은 베이스, 사무실이나 홈에서 베이스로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220V를 13.8V로 변환해주는 별도의 전원장치가 필요합니다. 이 제품은 여러가지 회사 제품이 있으니까 이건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해 놓습니다. 그러면 가정용 220V를 무전기가 받아들이는 13.8V의 전압으로 전원이 공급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파워 서플라이 전원을 먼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 보시면 13.8V, 네, 13.8V가 정확히 들어오죠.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여기 전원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네. 13.9V? 네, 13.9V의 전압이 들어온다고 표시가 되네요. YAESU FTM-6000 이 제품은 차량용 모빌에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전면에 보이시는 화면에 주파수 채널이 싱글 모드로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싱글 모드. 전면에 보이는 화면에 너무 작은 글씨에 여러 가지의 채널이 동시에 보여주게 되면은 시선이 분산이 되고 안전운행에 상당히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버튼도 너무 조잡하고 많고 그러면은 운행하시면서 일일이 차를 정차해서 메뉴를 버튼을 만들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차에 장착돼서 운영하는 모빌용 장비는 이와 같이 심플한 조작성을 갖고 있는 이런 무전기가 차량용 모빌에는 더 적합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제품을 홈이나 오피스에 사용하셔도 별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dual standby와 dual watch가 안 되는 거는 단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단점. 근데 이 단점도 누군가에게는 단점이 될 수 있지만 누군가에는 또 장점이 될 수 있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볼륨 버튼을 이렇게 돌려서 볼륨을 조절하시면 되는데요. 볼륨에 대한 어떤 인디케이터는 작동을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주파수 네, 주파수 변형, 주파수를 채널, 그러니까 주파수를 변형하는 다이얼이 되게 command 다이얼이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중고검사를 아직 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이 제품에 안테나는 연결하지 않았습니다. 송수신 역시 하지 않습니다. 중고검사를 아직 통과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간단한 메뉴 구성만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 VM 모드 200메가대는 수신만 가능하죠. 송신은 아니고요. 이 제품은 UV만 송수신이 가능하고요. airband 또 수신이 가능하고 광대역이기 때문에 기타 주파수에 대해서 수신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게 6000R 미국과 동일한 스펙이기 때문에 200메가대의 밴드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보시면 400메가대 UHF 400메가대 보이시죠? 100메가대 airband. 자, 여기 이제 보시면 메모리 모드, 네, 메모리 모드. 차량용 모빌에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하나의 주파수만 보이는 거고요. Dual watch와 dual standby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 메뉴 구성 자체도 차량 운행 중에 간략하게 필요한 메뉴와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설정할 수 있는 메뉴 두 가지가 나눠져 있고요. 간략하게 차량 운행 중에 간략하게 메뉴에 접근할 수 있는 메뉴가 F 쇼키를 눌러서 한 번 누르면은 하나, 둘, 셋, 넷 간단한 기본 메뉴에 4개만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운행 중에 간단하게 조작을 할 수 있는 메뉴만 F 펑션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길게 누르면은 실제 메뉴, 이 무전기를 조작할 때 필요한 메뉴 전 메뉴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요게 이제 YAESU에서 새로 나온 제품의 E2O3, Easy to Operate, Easy to Operate 3라는 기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이 Easy to Operate 3, 그러니까 쉽게 조작을 할 수 있는 메뉴 구성이 포함이 되어 있다 라고 제조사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출력 파워에 대한 설정도 바꿀 수가 있고요. 운행 중에 간단하게 high로 할 거냐, medium 할 거냐, low로 할 거냐, 출력 파워에 대한 설정도 바꿀 수가 있고요. 길게 누르게 되면요, 모든 메뉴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메뉴에 접근할 수가 있죠. 메뉴는 총 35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마이크 gain을 설정할 거냐, 마이크 normal, low, medium, 네, 뭐 이런 거 high, 마이크 감도값 조정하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콜 주파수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44.4니까 여기서 145.빵빵빵 입력되어 있고요. 메모리 1번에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누르고 계시면요. 메모리 버튼을 길게 누르고 계시면요. 2번에 깜빡깜빡이죠. 이거를 1번으로 저장을 해서요. 누르고 있으면 overwrite. 이미 공장 출하에 144가 메모리가 설정이 됐으니까 이거를 그냥 덮어쓰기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145.000 저희 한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콜 주파수, VHF 콜 주파수의 메모리가 1번에 저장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중계기 하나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메모리 모드에서 한 번 더 눌러서 VFO 모드로 한번 바꾸고 나서요. 고양 중계기, 네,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고양 중계기는 UHF고요. 네, 439 400인데 한번 누르면 앞에 세 자리가 바뀌죠. 439, 네, 뒤에가 바뀌죠. 아이고, 439 3, 439 400에 RX 주파수를 맞췄습니다. 이제 중계기 설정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F를 길게 누르시고요. 메뉴 누르시면은 중계기 설정 메뉴가 repeat에서 한번 누르시고요. Repeat frequency 모드로 접근을 한 다음에 중계기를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5 이렇게 저희가 넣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현재 7이 돼 있는 거를 5로 바꿔주겠습니다. 500으로. 네, 다이얼을 돌려서 500으로 500 바꾸시고요. 설정 누르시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PTT를 잡으면은 434 400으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 마이너스는 shortcut에 보시면은 repeat 설정해서 마이너스냐 normal이냐 플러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마이너스 바꿔주셨고요. 그럼 마이너스가 들어갔었고 439 400, 예. 500을 마이너스를 줬으니까 400이 들어갔고요. 근데 톤 값을 입력해야 되죠. 한 번 더 길게 누르시고요. SQL 타입에서 24번 SQL 타입에서 한 번 더 누르시고요. off 돼 있는 거를 톤, 네, 들어갔습니다. 톤 값이 근데 들어갔는데 이게 얼마가 들어간지 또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SQL 코드 24번 SQL 코드에서 현재 100으로 설정이 되어 있네요. 요걸 88.5 저희, 네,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중계기 하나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고양 중계기 439-400에 PTT를 잡았을 때 434-400, 현재 안테나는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중공검사 전일에서 송수신 테스트는 하지 않고 중계기 설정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439-400 잡혔죠? 톤 88.5. 그럼 이것 또한 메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모리 한번 길게 누르시고요. 그럼 2번 돼 있죠? 아까 1번이 145로 돼 있으니까 한 번 더 길게 눌러주시면 2번이 2번에 메모리 2번에 고양 중계기 주파수가 입력이 됐습니다. 자, 다이얼을 돌리시면 1번 콜 주파수, 저희 VHF 콜 주파수 145.000, 2번 고양 중계기 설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간단하게 FTM 6000에 대해서 간단한 메뉴 구성과 메모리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중계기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쉽게도 이 제품은 단일 주파수에서 shift 값, 제가 중계기 설정할 때 shift 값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메뉴의 21번부터 26번까지 설정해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송수신이 다른 UHF와 VHF 송수신이 다른 중계기 설정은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주파수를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서 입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439-400 고양 중계기를 저희가 메모리 2번에다가 설정을 했는데 무전기 자체에서 설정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가 한계고요. 그러니까 frequency mode에서 이거를 뭐 고양 중계기, 영어로 일산 중계기라 입력하고자 하실 때는 그 역시 프로그램을 통해서 중계기 이름을 변경을 하시거나 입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즉, 이 무전기 자체만 가지고는 메모리 모드에서 1번의 메모리를 저장하냐, 2번의 메모리를 저장하냐, 또한 중계기 설정을 VHF나 UHF 단일 모드에서 톤 값과 shift 값을 넣어서 중계기 입력할 수 있는 방법까지만 할 수 있고요. 그 이외에 UHF와 VHF가 송수신이 다른 중계기 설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중계기 이름을 영문으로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 역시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입력이 가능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이 제품은 모빌 환경에 최적화돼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직관적인 조작과 심플한 디스플레이 구성으로 운전자가 운전을 하면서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 만든 최적의 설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그에서 자체에서는 35개 메뉴 이외에 다른 메뉴로 인해서 주파수를 입력하거나 설정하는 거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가능하고요. 결국은 이 리그를 완벽하게 작동을 하거나 완벽하게 사용을 하고자 하실 때는 컴퓨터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하시면은 좀 더 많은 메뉴에 접근할 수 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은 제가 주문한 제품이 도착을 하고 데이터 케이블을 통해서 ADMS 프로그램에 접근했을 때 주파수 묶음이 가능한지, 별매한 RT 시스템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주파수 묶음이 가능한지에 대한 거는 추후 영상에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이 리뷰용으로 보내주신 제품 YAESU FTM-6000 최신 모빌 50W 무전기의 리뷰는 여기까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용으로 보내주신 구독자님에게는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하시면은 매주 올라오는 영상 누구보다 빠르게 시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YAESU FTM-6000 언박싱과 간단한 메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DS1 TUB였습니다.